제 스쿼드의 마지막 활용점정, 마지막 용의 눈을 그려줄 이 선수 공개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제가 진짜 이 팀 리빌딩을 선택을 하면서 굴리트 금카도 팔았고요. 포그바 금카도 팔면서 이 선수 영입을 하기 위해 정말로 오랜 시간 기다렸거든요. 이 주가 넘어서 거진 한 달을 기다렸는데 오늘 드디어 이 선수를 드디어 제가 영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너무 기쁘고요. 이거 지금 선수를 주신 분이 먼저 쓰지 말고 방송에서 좀, 네, 공개를 해라 그러셔서 제가 써보지도 못하고 지금 오늘만은 제가 기다렸습니다. 자, 공개하겠습니다. 제 스쿼드의 마지막 활용점정, 마지막 용의 눈을 그려줄 이 선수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그 선수는요, <laughs> 구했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금카! 아, 저 이거 쓰지도 못했어요.
더블유 별빛 오 색깔 화장지약 모바일용 애드벌룬 여섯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제가 이거 진짜 쓰고 싶었는데, 와, 씨. 아이, 쓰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 매물이 돈이 있는데. 아, 진짜. 근데 이거를 지금 배경, 이게 지금 배경 지금 은연중에 이렇게 지금 쌓여있는 이 친구가 누구냐면, 네, 폴킴이에요, 폴킴이. 네, 이 선수가 지금, 얘, 이거 지금 폴킴이가 그 예수 분장하고 방송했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깔고 같이 <laughs> 좀 해야 되지 않나. 아, 진짜 이 선수 영입 못해갖고 제가, 아, 날두를 다시 써야 되나, 팀 제가 리빌딩 싹 해놨거든요. 이 선수만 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드디어 이 지금 폴키미가 자기 원래 자기는 원래 성능을 중요시하는 사람이고 좀 약간 취지에 좀 벗어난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래서 좀 사실 팀을 비슷해서 바꾼 건데 즐라탄이 없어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판다고 하면 어, 형 진짜 즐라탄 좋아하시잖아요. 어, 형한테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선뜻 뭐 알파 이런 거 위에 따로 없었고 그냥 쿨하게 그냥 저한테 줬어요. 그래서 아, 왜 계속 뺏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뺏은 거 아니야. 진짜 선뜻 그냥 준 거야. 사십 분, 삼십 분. <laughs> 폴키미가 준 거야. 폴키미가. 폴키미가 자기는 원톱 자원이 자기는 호날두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를 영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저희 마지막, 제가 그렸던 마지막 그림까지 완성이 됐고요.